안녕하세요. 신차 장기렌트 김요한 과장입니다. 다양한 고객님들께서 연락을 주십니다. 저는 올해 서른일곱 살 두 아이 아빠로서 이제 사회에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이미 자리 잡으신 분부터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고객님들까지 영업사원과 고객 입장에서 만났지만 이야기를 나눠보면 정말 배울 점이 많습니다. 대부분 저보다 사회 경험이 많으신 분들께서 연락 오십니다. 그분들 입장에서 보면 저의 말과 행동에서 진정성이 있는지 아니면 가면을 쓰고 있는지 금세 파악이 되실 겁니다. 저는 누구보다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영업사원이지만 화법이 뛰어나지 않습니다. 상대방 마음을 잘 파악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제 인생을 돌이켜보면 항상 상대방에게 이용당했던 입장입니다. 상대방이 부탁하면 제가 손해보고 부탁을 들어줍니다. 나쁜 말로는 멍청하고 좋은 말로는 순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기꾼이 판치는 자동차 업계에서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 초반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세 답을 찾았습니다. 있는 그대로 거짓 없이 영업하는 게 저에게 맞다고 판단을 했고, 오히려 이 점에 점수를 주셔서 계약해 주신 대표님들이 많습니다. 타 업체 영업사원을 보면 한 대 계약하고 대기업 월급만큼 버는 사람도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부럽습니다. 저도 최소한의 노동력을 투입해서 많이 벌고 싶습니다. 하지만 영업사원이 많이 벌면 고객의 월 렌트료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제 양심상 맞지 않습니다. 수수료 없는 박리다매 영업 분명 쉽지 않습니다. 가끔 무리한 서비스 요청을 받을 때면 정중하게 거절합니다. 저는 자동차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렌트 상품을 판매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